오드리 헵번은 20세기 중반 할리우드의 가장 상징적인 배우 중 한 명이자 인도주의자로 그녀의 우아함과 탁월한 연기력으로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오드리 헵번은 1929년 5월 4일 벨기에 브뤼셀에서 오드리 캐슬린 러스턴이라는 이름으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조지프 러스턴과 어머니 엘라 판 헤임스트라는 각각 영국인과 네덜란드인으로 그녀는 다국적 배경에서 자랐습니다. 부모의 이혼 후 헵번은 어머니와 함께 네덜란드로 이주했으며 제2차 세계대전 동안 독일군의 식량 공급 차단으로 네덜란드에서 어려운 시절을 보냈습니다. 전쟁 중에는 쓰레기통을 뒤지고 튤립 구근으로 연명하는 등 영양실조와 질병에 시달렸으며 이 경험은 후일 그녀의 인도주의적 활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이처럼 전쟁으로 본인과 집안의 고통이 너무나 컸던 나머지 오드리 헵번은 이후에도 평생 전쟁 영화는 출연을 사양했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헵번은 발레에 대한 열정을 키웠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그녀는 영국 런던의 램버트 발레 학교에서 본격적으로 발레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헵번은 발레리나로서의 커리어를 꿈꿨지만 키가 너무 커서 전문 발레리나가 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발레 훈련은 그녀의 우아한 자세와 움직임에 큰 영향을 주었으며 이는 이후 연기 경력의 중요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헵번은 발레리나의 꿈을 포기한 후 연기자로 전향했습니다. 그녀는 1950년대 초 영국 영화와 연극에서 작은 역할을 맡기 시작했습니다. 1951년 브로드웨이 뮤지컬 지지에서 주연을 맡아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이는 헵번의 경력을 급격히 상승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지에서의 성공은 헐리우드의 주목을 받게 하였고 그녀는 헐리우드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헵번의 첫 헐리우드 영화인 로마의 휴일은 그녀의 경력에 큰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그녀는 이 영화에서 공주 역할을 맡아 그레고리 펙과 함께 출연했습니다. 로마의 휴일은 오드리 헵번의 첫 주연작이지만 촬영 도중 헵번의 스타성을 직감한 그레고리 펙은 헵번의 이름도 자신의 이름과 같이 영화 제목 위에 올라가게 만들어달라고 에이전트에게 요청했습니다. 헵번이 오스카를 탈 게 분명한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나 자신을 바보로 만드는 셈이다. 라면서 헵번의 자연스럽고 매력적인 연기는 비평가들과 관객들로부터 찬사를 받았고 그녀는 이 역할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로마의 휴일은 헵번을 국제적인 스타로 만들었으며 그녀의 우아하고 순수한 이미지를 확립했습니다. 헵번은 로마의 휴일 이후에도 수많은 명작에 출연하며 그녀의 명성을 이어갔습니다. 사브리나, 전쟁과 평화, 티파니에서 아침을, 마이 페어 레이디 등은 그녀의 대표작으로 꼽힙니다. 특히 티파니에서 아침을에서의 홀리 골라이틀리 역할은 그녀의 가장 아이코닉한 역할 중 하나로 그녀의 스타일과 패션 감각을 잘 보여줍니다. 헵번은 1954년 배우 멜 페러와 결혼하여 아들 션 페러를 낳았습니다.
그러나 이 결혼은 1968년 이혼으로 끝났습니다. 이후 헵번은 이탈리아 정신과 의사 안드레아 도티와 재혼하여 또 다른 아들 루카 도티를 두었지만 이 결혼도 1982년 이혼으로 끝났습니다. 헵번의 가족은 그녀의 삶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으며 그녀는 두 아들과 깊은 유대감을 유지했습니다. 1970년대 후반 헵번은 영화계에서 점차 은퇴하고 인도주의 활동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1988년 헵번은 유니세프의 친선대사로 임명되어 전 세계의 빈곤 지역을 방문하며 어린이들의 권리와 복지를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녀는 아프리카, 아시아, 남아메리카 등을 방문하며 전쟁과 기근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들을 도왔습니다. 나는 유니세프의 일원이 되어 가장 큰 보람을 느꼈다는 그녀의 말은 그녀의 인도주의적 열정을 잘 나타냅니다. 헵번은 유니세프 대사로서 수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그녀는 에티오피아, 방글라데시, 베트남, 소말리아 등 여러 나라를 방문하며 기근과 질병에 시달리는 어린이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유니세프를 위한 기금 모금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며 그녀의 활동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어린이들의 어려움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작은 도움이라도 그 누군가에게는 전부일 수 있다는 그녀의 명언은 그녀의 인도주의적 철학을 잘 나타냅니다. 헵번은 1992년 말 복부에 암이 발견되어 치료를 받았지만 병세는 악화되었습니다. 그녀는 스위스의 자택에서 가족과 함께 마지막 시간을 보냈습니다. 1993년 1월 20일 헵번은 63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그녀의 장례식은 스위스 롤에서 열렸으며 많은 팬들과 동료들이 그녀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사랑받기보다 사랑을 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그녀의 말은 그녀의 삶을 잘 요약합니다. 헵번의 유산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강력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녀의 영화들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녀의 우아함과 스타일은 영원한 아이콘으로 남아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인도주의적 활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유니세프를 통해 그녀의 정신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과 봉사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그녀의 명언은 그녀의 삶과 유산을 잘 요약합니다.